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이 재건축 재개발을 하다 보면 이 조합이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듣지만 추진위원회라는 말을도 당연히 듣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한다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단지 어느 구역을 가면 추진위원회라는 명칭을 쓰고, 그 다음에 어느 단지나 어느 구역, 주로 단지는 제가 말하는 게 이제 재건축이고 구역 그러면 재개발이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가면 어, 조합을 이라는 명칭을 쓰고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 조합이 사업 시행자인데 왜 추진위원회를 굳이 구성하려고 하느냐? 그냥 조합을 바로 하면 되지. 이 이유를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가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합 설립은 바로 하면 되지 왜 굳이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려는 것이냐? 지네들이 추진위원장, 추진위원 뭐 이렇게 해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지 않고도 바로 조합 설립을 하는 경우도 있던데 왜 우리 쪽은 그렇게 추진위원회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늦게 가려고 하고 또 조합으로 바로 못 가느냐 라는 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진 분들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조합이라는 것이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합이라는 것은 정비사업을 하는 시행자입니다. 시행자. 시행자. 그리고 이 정비사업을 하게 됨에 따라서 조합 설립에 대한 동의도 받고 조합 정관도 제정받고 그 다음에 시공자나 각종 협력업체 선정을 하고 계약까지 하게 돼요. 그리고 조합원 분담금 결정을 해야 되고 토지등 소유자에게 결과적으로는 금전적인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주체가 바로 조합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조합을 그냥 하면 되지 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게 만들었느냐. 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이천삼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는데 그 이전까지는 추진위원회를 만들든 말든 임의적인 단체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 칠월 일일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시행되면서 추진위원회라는 것을 법에 규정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규정한 이유는 일종의 조합을 설립하기 전에 준비기간, 워밍업 기간을 두기 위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워밍업은 뭡니까? 예, 일반적으로 잘 아시겠지만 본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이 워밍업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걸 하지 않고 바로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을 다치거나 상처를 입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업 시행자가 조합인 것은 확실한데, 사업 시행자가 확실한데, 조합이 설립되자 말자 바로 가장 중요한 시공사도 선정해야 되고 정비업체도 선정해야 되고 각종 협력업체를 다 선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단계에서 바로 조합을 설립하지 말자 그렇게 중요한 업무를 하게 만들면 좀 뭔가 토지 등 소유자가 쏟고 진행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집행부가 하는 대로 그냥 휘둘릴 수 있는 그런 사유가 생겨가지고 사업이 잘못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사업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정비사업에 대한 준비, 공부 이런 것들을 하도록 만들어가지고 추진위원장이나 추진위원들이 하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들한테 과연 조합을 맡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아니면 자기가 옛날에는 안 나서려고 했는데 하는 거 보니까 안 되겠더라. 내가 나와가지고 조합 임원도 되고 아니면 조합장도 돼가지고 이 사업을 제대로 하도록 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판단을 하기 위한 조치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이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가 가는데, 그러면 반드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야 되느냐, 구성해야 되느냐. 여기에 관해서 제가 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로 이제 법령 해설집을 위주로 하는데, 이 법령 해설집에 나와 있는 이 책자를 사기가 조금 불편하신 분은 제 홈페이지 들어가면 하단부에 예, 법령 해설집에 관한 것을 쭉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한 조문 한 조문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해가지고 해당되는 조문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 보시면 삼십일 조에 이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위에 보시면 제삼십일 조 조합설립추진위원회의 구성 승인 한 다음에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에는 십육 조에 따른 정비구역 지정 고시 후 다음 각 호의 사항에 대하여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를 받아 조합 설립을 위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방법과 절차에 따라 시장, 군수 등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조건을 갖춘 다음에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뭡니까? 조합을 설립하려면 반드시 추진위원회를 먼저 구성해가지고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고 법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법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조문을 보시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 이 경우, 이 경우에 유의를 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법에 있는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야 하는 경우가 언제냐? 언제냐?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사업시행자에 관해서 제가 강의를 드렸습니다. 사업시행자가 시장, 군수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일 때에 추진위원회 설립이 필요하겠습니까? 자, 조금 전에 조합 읽어드렸습니다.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에라고 써있죠. 이거 어떻습니까? 시장, 군수 또는 토지주택공사가 시행자일 적에는 추진위원회 필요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조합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른 사업 시행자가 누굽니까? 신탁회사일 경우. 신탁회사일 경우에 추진위원회 설립이 필요하냐? 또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느냐? 어떻습니까? 이것도 아니다. 왜? 뭐 그냥, 그냥이 아니에요. 조금 전에 법령집에 볼 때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에라고 했는데 신탁회사가 사업시행자는 조합 설립이 필요 없고 있던 조합도 없어져야만 되거든요. 공동으로 사업 시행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이 경우도 없다. 그다음 세 번째, 토지등 소유자 방식으로 가는 경우는 이건 재개발 사업의 토지등 소유자 숫자가 몇 명 미만? 이십 인 미만일 경우에. 예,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이전에 정비구역 공람 공고가 있었을 경우에는 숫자에 관계없는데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이십 인 미만일 경우의 재개발 사업만 토지등 소유자 방식으로 가는데 이런 방식으로 할 적에는 필요 없다. 왜냐? 조합이 아니니까. 조합이 아니니까. 자, 그러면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업 시행자가 조합일 경우에 추진위원 설립이 필요하냐? 오, 그렇다는 거죠. 단 예외가 있습니다. 예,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 공공지원을 해주는 대신에 좀 빨리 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공공지원을 받아라 라는 당근을 주기 위해서 공공지원 대상 구역일 경우에는 추진위 구성 안 할 수도 있도록 법에 만들어 놨어요. 거기 보시면 법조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확대를 해서 보시면 정비사업에 대하여 제백십팔 조에 따른 공공지원을 하려는 경우에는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 경우 조합 설립 방법 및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라고 해가지고 이 조합 설립으로 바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좀 이해가 가십니까? 예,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추진위원회 구성을 위해서, 이제 조합 구성을 위해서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추진위원회를 만들기 위한 준비 모임을 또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뭔가 만들려고 하면 사전에 모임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많은 경우에 주택재건축 추진위원회, 주택재개발 추진위원회 결성을 위한 준비위원회를 만듭시다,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정식적으로 법에 의해서 승인을 받은 추진위원회가 아니죠. 그래서 먼저 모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준비위원회 발족을 한다 그러면 아, 이 사람들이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강의에 대한 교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추진위원회 조합 설립 인가는 이렇게 라는 강, 그 책 두 번째고요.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동영상 강의가 여기 아니면 그 밑에 주로 이쪽에 고정되어 있을 거예요. 강의가 자꾸 이면 위에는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가시 클릭하신 다음에 조금 힘드시더라도 제대로 보시려 그러면 이 강좌를 다 보시고 수료증까지 꼭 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